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. 어, 지금 한밤중입니다. 한밤중 한 열 시쯤 됐는 것 같아요. 어, 어, 메비나가 화분도 깨졌고 이게 너무 팍팍해 가지고요. 뭐 하여튼 뭐 하엽도 띄지도 못할 정도로 빡빡해 가지고 제가 어, 방금 화분에서 이제 분리해서 지금 하엽 정리를 한 삼십 분 정도 하엽 정리를 했습니다. 하엽을, 어, 하엽이 완전히 뭐, 어, 몇 겹이 막 하엽이 져 있어 가지고 지금 한 삼십 분을 하엽 정리했고요. 아, 지금 뭐 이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뭐 늘, 어, 마음은 얘들한테 와 있어 가지고 지금 외출 갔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어, 패딩 코트도 벗지도 않고요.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자마자, 어, 집에 현관에, 현관에다가 가방, 현관 문고리에다 가방 척 걸어 놓고 지금 옥상으로 바로 올라와서 얘들 지금 끈, 어, 화분에서 분리해서 한 삼십 분을 이 많은 거를, 예, 이렇게 지금 완전히 뭐 하엽 정리 한 삼십 분 하엽 정리 다 했습니다. 해서 요 이제 넓은 분에다가 제가 심을까 싶어서 이렇게 뭐 좁은 분에다가 심어 놨더니 얘들이 완전히 뭐 이렇게 흘러내리지도 못하고 그 속에 이렇게 묻혀 가지고 뭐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웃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막 웃자라고 있습니다. 속에 묻혀 가지고. 그래서 어, 너무 얘들이 안쓰러워서 제가, 어, 이렇게 또 이렇게 넓게 심어 놓으면 얘들이 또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이렇게, 어, 자구가 널려가고 이제 풍성하게 되니까, 그래서 훌빈하게 제가, 어, 아이들 좀 숨통을 좀 씌워주려고 <laughs> 제가, 아, 큰 화분으로 정리해서 밑에 이제 굵은 마사 깔았고요. 깔았고, 요 아이들도 지금 어린 아이들이라 제가, 어, 키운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으면 이 년 정도 됐는데 밑에 옆에 자구 애들이 너무 지금, 지금 어려서 제가 상토 배합을 조금 더 많이 했습니다. 그 이제 상토 배합을 조금 더 많은, 많이 하는 이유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니까 이제 뿌리 내리기가 좀 쉬우라고 제가 정말 어떤 아이도, 어, 귀하지 않는 아이는 없지만 진짜 이 배양토 자체 정말 정말 <laughs> 고급 배양토입니다. <laughs> 여기에 지금 한 여섯, 일곱 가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. 한 여섯, 일곱 가지.
그래서 어, 이렇게 옆으로 심는 것보다는 여기 정중앙으로 해서 이렇게 아이들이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, 그래서 제가 그렇게 제가 심을까 합니다. 이런 아이들은 굉장히 얼굴이 크죠. 예, 이런 아이들은 옆에 자구가 별로 안 달렸더라고요. 요, 요게 한, 한 몸이에요. 한 몸. 한 몸. 이렇게. 굉장히 울긋불긋 굉장히, 어, 색깔이 예쁘게 잘 났지, 그죠? 자, 그래서 넓게 심자고는 했지만 얘들이 들어가면 또 그렇게 또 넓지는 않아요. 지금도 <laughs> 이렇게 좁아지듯이. 자, 지금 자리를 잡으며 아이들이 예뻐지고 있죠, 지금. 이렇게. 아, 지금 옥상에 온도가 굉장히 찹습니다. 참 차분데 아이들이 괜찮을는지 내심 걱정도 되고요. 또 어제 같은 영하 이 도에도 아이들이 저거 뭐야 연봉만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지금 연봉, 연봉을 덜 놨습니다. 덜 놓고 지금 다른 아이들은 그대로 두고 있는데 지금 제가 코끝이 아주 막 시리, 시리고 있어요. 코끝이.
근데 괜찮을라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데니가 이렇게 만지니까 뚝뚝뚝뚝 부러지고 그러네요. 애들이 너무 어, 속에 그늘 속에서 이렇게 완전히 온실 아이들, 그런 아이들, 이게 막 지네들끼리 너무 빡빡하게 붙어가지고 완전히 온실 아이들로 완전히 만지니까 뚝뚝뚝뚝 부러집니다. 조금 이렇게 넓게 심어 놓으면 좀 좋아지겠죠. 옥상 하우스를 짓고 난 이후부터는 이렇게 화분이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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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커집니다. 제가 이 옥상 하우스 짓기 전에는 팔목이 너무 아파서 뭐 집에 들렀다가 냈다가 비닐 덮었다가 뭐 쌩 뭐 난리를 막 치기면서 조금 이렇게 큰 아이들을 큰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한 몇 개 정도 했거든요. 좀 이렇게 분양도 하고. 그런데 지금 하우스가 지어지고 난 이후부터는 지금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화분이 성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은 것보다는 이게 큰 거를 좋아하는 이게, 그래서 이 큰 화분을 좋아하고 이래 하다 보니 정말 이 하우스를 짓지 않고는 도저히 이 아이들이 제가 감당이 안 됐습니다. 진, 진짜 이 다육이 애들 때문에 이 주택으로 왔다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모르는 사람들은 조금 정신이 나간 사람이라고 <laughs> 그러지 않겠어요, 여러분? <laughs> 아유, 진짜 이 아이들 때문에 제가 작년, 작년 팔월 달에 이 집을 이제, 어, 구입을 해서 이사를 왔는데, 이 집을 구입을 해서 이사 오기 전 일 년을, 일 년을 집을 보고 다녔어요. 이 아이들 키울 수 있는 적당한 집을 구하려고. 아유, 진짜 일 년을 일 년을 발품 팔아서 진짜 집을 구하러 다니, 다녔다가 또 집은 구했는데 하우스는 지어야 하는데 또 그 여건이 여의치 않아서 참 눈물 콧물 다 짜고 <laughs> 아유, 얘들 때문에 제가 큰 고생을 했습니다. 그냥 이 모르는 친구들은 너무 한 거라고 저보고 너무 한 거 아니냐고 그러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 뭐 어떻든 저때 저때든 뭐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면 외출 갔다가 집에 들어, 방에 들어가지도 안 하고 이렇게 하겠어요. <laughs> 아, 참. 자, 아, 이 화분을 이 아이들 가지고 이래 흙장난을 하다 보면 아, 참 시간이 어느새 이렇게 가버리는지, 어느새 진짜 이렇게 가버리는지. 자, 완성하였습니다, 여러분. 손빗자루로 대충 실 쓸고요. 손이 막 얼어가지고요. 자, 요렇게, 요렇게 심었습니다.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 어, 이 분에 꽉 차도록. 아우, 바깥에 지금 오토바이 소리가 저렇게 이 야밤에 저렇게 세게 저렇게 다닙니다. 저희 동네는요. 자, 요걸 꽉 찰 수 있도록 또 제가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, 여러분. 밤늦은 시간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포근한 밤 되세요.